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살아갈 때에 어느 나라에 태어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사시는 게 행복하십니까? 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미국에도 살아봤고 또 여러 나라들을 여행해봤지만 대한민국만큼 좋은 나라도 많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나라, 국가, 이 국가는 이 영토가 있어야 되고 국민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나라가 예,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통치하는 통치 체제도 있어야 되지만 이 땅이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주인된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제 나라 역할을 하게 되죠. 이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이렇게 잡아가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참 힘 있는 나라가 얼마나 세상에 영향이 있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참 우리 대한민국에 내가 살아가는 걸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유엔의 이 보고서 가운데에 World Happiness Report라는 보고가 있어요. 해마다 이 삼월 이십일 행복의 날에 발표를 하는데 기준이 있습니다. 그 발표하는 기준이 여섯 가지인데 일 인당 국민소득 지디피가 어떻게 되는가, 두 번째로는 사회적 지원, 세 번째는 건강한 기대 수명, 그리고 선택의 자유, 관용성, 부패 인식도, 국가가 얼마나 부패하지 않았는가 하는 그걸 가지고 측정을 하는데, 전 세계에서 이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가 많은 나라들이 북유럽인데 그 중에 핀란드라는 나라가 가장 행복지수가 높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나라 내 국민들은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유로운 선택권을 가지고 강한 공동체 유대감이 있습니다. 민족이 하나라는 겁니다. 민족 공동체라는, 운명 공동체라는 하나 되는 그런 공동체 의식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이런 것들이 돌봄이 아주 강한 나라. 그래서 국민들의 행복지수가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 힘 있는 나라 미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 미국도 많이 추락했어요. 미국도 전에는 공산당을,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이 많이 득세를 해서 이렇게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니까 미국이 이 행복지수가 이십사 위로 추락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몇 위 정도 될까요? 대한민국은 오십팔 위라고 합니다.
역대에서 최하위권에 지금 대한민국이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 지금 어려움이 있어도 참 하나님이 큰 은혜 베풀어 주신 걸 감사하고 늘 행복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요소들, 어떤 행복지수의 요소들 보면 굉장히 참 외형적인 것에 속하죠. 그죠? 지디피가 얼마나, 소득이 얼마나 되는가 하는데, 사실은 그런 외형적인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내면 세계에 있는 생명력입니다. <coughs> 내면 속에 있는 생명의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거예요. 페르시아의 이 왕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리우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이 다리우스라는 왕이 있는데, 다리우스가 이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바사 페르시아 나라를 다 제국입니다. 제국이란 여러 나라를 다 지배한 그런 국가지요. 그런데 이제 유럽을 점령하기 위해서 유럽을 공격하게 되는데, 유럽은 들어갈 때에 마게도냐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때 마게도냐에 이 왕이 있었는데 누굴까요? 알렉산더입니다. 들어봤습니까? 이 알렉산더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소스 전투라 그래서 전쟁을 하는데, 어, 주전 삼백삼십삼 년에 이 이소스 전투를 하는데, 이 다리우스가 이 일개 한 나라의 조그마한 나라의 다리 이 마게도냐 왕인 알렉산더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싸우지 말고 항복해라 하는 의미로 이제 신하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어떤 신하를, 어떤 선물을 보내냐면 이 상자에다가 깨를 잔뜩 넣어가지고 보냈습니다. 즉 말하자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군사가 뭐처럼 많다? 깨같이 많으니까 까불지 말고 항복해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 알렉산더가 이 선물을 답을 답례로 보냈습니다. 뭘 보냈을까요? 겨자씨 하나를 보냈습니다. 왜 겨자씨 하나를 보냈습니까? 그래, 작다. 작지만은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 생명력이 있다. 까불지 마라. 우리는 너와 싸워서 이길, 대할 준비가 돼 있다. 우리는 생명력이 있다 했는데 전쟁을, 전쟁을 전투를 했는데 누가 이겼을까요? 알렉산더가 이겼습니다. 이십 대에 알렉산더 왕이 이겼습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세상 나라도 생명력이 있는 나라가 승리하고 성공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생명의 나라, 영생의 나라를 상속받았고 생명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니 대한민국 정치체가, 정치체제가 어떠하든 이 나라 이 백성으로 살아가는 걸 감사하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다 생각하고 생명력 있는 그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생명의 나라를 우리에게 이제 상속받게 하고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마가 요한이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지난주일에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무엇이라? 시작이라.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복음 붙들고 시작한 줄로 믿습니다. 복음 붙들고, 복음이 뭐죠? Good news, εὐαγγέλιον, good news, 좋은 소식, 복된 소식, 천국의 생명의 소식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복음을 붙들고 무엇을 계획하고 경영하든 길을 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곳에 날마다 복된 소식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늘 마가 요한이 이 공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도 기록해 놓은데 다 생략하고 이제 예수님이 세례받고 광야에서 성령의 마귀에게 시험받고 이기시고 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누구를 세우십니까? 제자들을 부르시고 세우시고 또 가버나움의 회당에 들어가서 뭘 쫓아냈지요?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장면이 나와요. 지금 마가복음 일 장에 기록하자마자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제자를 세우고 또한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왜 앞에 서두부터 시작해서 일 장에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우리 예수님은 말씀의 권능으로 마귀 나라를 멸하시고 믿는 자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오신 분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친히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뭐가 되게 하리라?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이십 절에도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들고 예수를 따라갔다 그랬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 오늘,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인데 사실 베드로와 안드레를 만나기 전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를 알고 있었습니다. 사복음서를 비교해 보게 되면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에 보면 제일 먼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이 안드레입니다. 안드레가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누구를 전도했습니까? 베드로를 전도해서 예수님께로 데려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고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리라. 게바라는 말은 케이파스라 해서 반석이라리라고 예수님이 이름을 지어줬죠. 그런데 당장 예수님을 따라갔던 거 아닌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 계속해서 고기잡이하고 있는 이 어부인 베드로 안드레를 부르시고 야고보 요한을 부르신 겁니다.
부르시는데 곧 그들이 따라가는데 마가 요한은 이 예수님이 부르신 거 바로 간 걸로 이렇게 따라가 기록했지만은 누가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이 장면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죠. 누가는 직업이 의사입니다. 의사니까 분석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이렇게 기록을 했죠. 그래서 갈릴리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만나서 아주 두 배에 가득 차는 이러한 풍어 대작하는 엄청난 이런 이 은혜를 경험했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참으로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같이 읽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예, 뭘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 어부는 뭘 잡아야 됩니까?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는 고기 잡이 하지 말고 사람을 잡는, 사람을 취하는 사람이 되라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것은 고기는 살아있는 고기를 잡아서 사지로 넘기지만 사람을 낚는다는 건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을 구원하여서 생명의 나라로 인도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의 말씀이 어, 이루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바닷물은 염해, 사해를 말합니다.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누가 설 것이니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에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 문지방에 흐르는 그 물이 생명의 물이 예루살렘 성전이죠. 흘러서 내려가는 예루살렘 동쪽편에 있는 이 죽음의 바다, 염해, 이 아라바 바다라 그러죠. 그 사해에 이 들어가는데 사해는 물고기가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샘물이 들어가니까 죽음의 바다 이 사해에도 생물이 살아나더라. 오늘 여러분 바로 제자들을 어부, 고기 잡아먹는 어부를 불러서 이제는 이 사망의 그늘에 앉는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신자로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를 때에 금식기도하고 기도원에 있을 때 불렀습니까? 어느 곳에 찾아오셨습니까? 고기 잡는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신학교 갈라 하고 하나님 나라 일하려면은 금식기도 하고 저 기도원에 가야 되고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와서 사업하는 곳에, 직장생활하는 곳에, 학원에 공부하는 곳에 찾아와서 네가 지금 하는 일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내가 너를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나라를 세워가는 내 제자로 부르리라. 내 제자로 부른다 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신자가 되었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제자가 되었음을 믿고 이 사명을 감당하고 부르신 주님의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가버나움 회당에 이래 들어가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신 다음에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서 귀신을 쫓아낸데, 이것은 예수님은 마귀 나라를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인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어떻게 쫓아냈습니까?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야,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꾸짖었어요. 이 꾸짖은 건 귀신한테 꾸짖은 겁니까? 꾸짖은 겁니까? 귀신 들린 사람한테 꾸짖은 겁니까? 귀신한테 꾸짖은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좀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못해도 그 사람 꾸짖으면 안 돼요. 어, 그 사람 속에 있는 이 귀신은요, 정신병하고 다릅니다. 예수님은 딱 그 귀신을 알고 귀신을 꾸짖은 거예요. 근데 이 꾸짖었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설법도 아니에요. 요즘 세바시에 나오는 좋은 이야기하는 세바시의 교훈도 아닙니다. 교양 강좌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에 빛이 있게 되는 말씀으로 존재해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의 인물 가운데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위대한 지도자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더 큰 선지자요, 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누구요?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랬는데, 예수님은 한 선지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왕이시지만 만왕의 왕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주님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마귀의 권세 아래 억눌려 있는 그들을 자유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 있는 거 믿습니까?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봤습니까? 뭐 귀신 눈이 잘 안 보이죠. 저는 안 믿는 가정에 예수님 믿고 이래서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을 보고 또 기도하여서 귀신이 떠나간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귀신 들린 거하고 정신병하고 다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씨에스 루이스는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서 악마에 대해서 우리 인류가 빠질 수 있는 두 가지 동등하고 반대되는 오류가 있다. 하나는 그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믿는 건 믿는데 지나치게 건강하지 못한 관심을 가지는 것이다. 여러분, 어릴 때 어, 뭐 오빠 오빠 귀신 이야기 해줘, 귀신 이야기 해줘 그런 이야기 했어요, 안 했어요? 어릴 때 보면은 밤 되면은 으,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여러분, 그런 두려운 존재일 수도 있겠지만은 지나친 관심을 가진 것도 문제지만, 뭐 귀신이 어디 있노? 어? 요즘 이 이십일 과학 문명 시대에 귀신이 어디 있다고 그래? 아니에요. 귀신이 있습니다. 저는 귀신 들린 사람 여러 사람 봤고, 또 기도하고 말씀으로 귀신이 떠난 사람 봤고, 지금도 이십 몇 년이 지나도 저한테 딸이 귀신이 들렸다가 온전하게 된 걸 때 목사님 감사해서 문자가 오늘 지금도 보내는 그런 집사님도 계셔요. 원래 우리 이 땅에 살아갈 때 귀신은 있는 거예요. 실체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귀신이 있어도 누가 힘이 셉니까? 우리 예수님이 힘이 셉니다. 우리 예수님 믿고 따라가면 우리는 생명의 나라를 소유했기 때문에 귀신이 만들지도 못하도록 마귀가 건들지도 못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어서 마귀의 나라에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뭐를? 자유를, 갇힌 자에게 무엇을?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 그랬는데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다 이루시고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제는 귀신의 나라를 다 멸하시고 누구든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아멘이십니까? 마귀 게임 끝났어요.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마귀 내가 파리를 밟아서 깨뜨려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고 이 땅에서도 생명 기쁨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새해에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나라 상속받은 자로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은혜 감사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이 제자로서, 신자를 넘어서 제자가 되어서 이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힘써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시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부르실 때 어떻게 순종해야 된다고요? 즉시 순종해야 돼요. 즉시 순종. 하나님의 나라의 제자된 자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시 순종하고 따라가야 돼요. 오늘 말씀에 보면 마가복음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이게 곧이에요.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내가 너를 사람을 어부가 되게 하리라니까. 어, 베드로한테 어떻게 했습니까? 곧 그물을 버리고. 이 곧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한번 따라합시다. 곧. 곧. 이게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즉시 이 말이에요. 즉시.
즉시, 즉시, 예, 이두스, immediately, 아주 즉시. 그게 마가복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오늘 본문에도 세 번이나 나와요. 곧, 예, 곧 부르시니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주님이 부르실 때에 망설이고 조건을 제시하고 시간이 없어서 뭐 애 때문에 뭐 때문에 하지 마십시오. 세상 일도요, 내가 마음이 있으면 길이 보이고 내가 마음이 없으면 뭐가 보입니까? 핑계거리가 보입니다. 그렇죠? 친구가 만나자면 만나기 싫은 사람이 뭐 어떻게 합니까? 어, 내 다른 선약이 있어서 안 된다 이런다고. 내가 오래간만에 저는 아이고 니 보고 싶다. 아이고 내 바쁜 일이 있어도 니를 만나야 되면은 길을 찾는다고요. 아, 선약이 있는데 그걸 취소해야 되겠네. 니 보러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 마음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 길이 있고, 마음이 없는 곳에 뭐가 있어요? 핑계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는 새해가 되어서 이 목장 모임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핑계거리를 찾지 말고 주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즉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해요. 그래야만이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쫓기는 신세가 되었을 때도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해도 도망다니는 신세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는 고백하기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있는데 그거 보면은 자기가 의지할 때에 백성 사람 의지할 때도 없고 하는데 때가 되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즉시 나를 따라올 것이다. 그 말씀이 성취가 된 거죠. 시편 십팔 편 사십삼 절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 이방인이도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여러분 이방인들이라도 예수님을 믿는 은혜를 입은 사람은 즉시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스타일이 여러분 즉시 순종하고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 제자된 자는 우선순위를 바로 예수님 따라가는 겁니다. 세베대 야고보 요한을 불렀더니 세베대 야고보 요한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 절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이고야, 예수 따라가면 생업도 버리고 학교도 안 가고 망했다 싶은 생각이 듭니까? 이 말씀은 다 버리란 말이 아니고 이 말씀은 우선순위를 바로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물 생계수단입니다. 아버지 부모님과의 인간관계 중요합니다. 아름다운 전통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높은 가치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 건설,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이다. 그러니 우선순위를 재설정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왔습니다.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먼저 해나가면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된 일들을 더하여 잘되게 하시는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 제자된 자는 자신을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 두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찜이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어, 여러분, 더러운 귀신도 순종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면 우리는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자아를 굴복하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 여기 권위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엑수시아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엑수시아. 아, 엑수시아 하면은 이게 뭔 말인가 또 목사님 헬라어까지 따라하나 싶은데, 그런데 여러분 쉬운 말이 있어요. 여러분 차 중에서 좀 품위 있는 차가 있죠. 예, 어떤 차가 있죠? 에쿠스. 에쿠스와 같은 말입니다. 에쿠스. 에쿠스 뜻이 아주 절제된 권위, 왕족이나 귀족이 탄다. 아, 뭐. 근데 세상은 그런 차 타면 권위가 있어 보이고 이 세상적인 조건은 이렇게 나와 보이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권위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의 권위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래 말씀을 선포하고 나가면 귀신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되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빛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롤랜도 베인턴이란 분은 루터 전문 연구가인데 중세교회사를 연구하면 루터 평전에서 뭐라고 했냐면 마틴 루터가 이렇게 구십오 개 조항을 다 붙이고 나갈 때 외쳤던 이야기가 뭐냐면 마틴 루터는 나는 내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다. 내 양심이 뭐에 사로잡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혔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 큐티하는 말씀, 여러분 성경 다독하고 또 필사하는 그 말씀 한 말씀이라도 딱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의해 나가면 이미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한 우리가 가는 곳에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생명의 나라를 상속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마귀의 나라를 멸하시고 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나를 신자로 제자로 더 나아가서 목장의 목자까지 세워서 다른 사람을 신자 제자로 세우는 일에 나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순종하고 우선순위를 바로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일터에, 사업장에 하나님의 다스림, 우리 주님의 다스림 속에 은혜가 풍성한 그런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성도는 죄와 죽음의 지배에서 벗어나 의와 생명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영적 속박과 노예 상태에 벗어나서 영적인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두려움과 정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사람입니다. 올 한 해 아, 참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또 이렇게 제자로 불러주신 걸 감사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다 즉시 순종하고 말씀 붙들고 우선순위를 바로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